난 유패라고 함! 시작할 때. 유후! <laughs> 네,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수요일이기 때문에 복주머니 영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복주머니를 찍을까 하는데요. 그게 이제 요번에 여러분이 제가 이제 박스 찍는 영상을 정말 좋아하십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박스 찍는 영상만 찍으면서 조회수가 정말 많더군요. <laughs> 신기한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돈이 갑자기 또 어디서 굴러 모여가지고, 네. 여러분이 이제 박스 찍는 것도 이제 좋아하시면서 조회수도 많이 늘어나니까 <laughs> 헤헤 죄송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박스 영상을 한번 다시 찍을까 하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제 사실상 이제 제가 이제 뭐더라 이렇게 애들이랑 이렇게 찍으는 것도 이제 좋긴 하지만, 네, 그러니까 부모님 눈치도 보이고 해가지고 이제 나중 가면 저도 이제 컴퓨터로 이제 그러니까 이제 노트북을 할 거지만 그냥 컴퓨터 방송이라 하죠. <laughs> 네, 컴퓨터로 이제 방송을 할 예정이긴 한데요. 근데 그거를 이제 찍으려면 이제 미리 돈을 모아야 돼요. 그러니까 대략 지금 제가 잡으려는 돈이 얼마더라. 네, 자세한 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얼마나 잡는지 기억이 안 난다. 네, 그럴 예정이긴 한데요. 근데 제가 이렇게 돈을 막 쓰다 보면 어떻게 돈을 모을까 해가지고 지금 고민이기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박스는 일단 네, 계속 찍긴 찍을 건데, 네, 글쎄요, 돈을 좀 모으면서 찍어야 할 텐데 내 성격에서 돈을 모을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저는 그런 고민이 약간 좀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어쨌든 찍을 겁니다. 도로! UFO 터틀. 어우, 목소리 왜 이래. <laughs> 화염속성의 레벨 4 기계주 효과 몬스터, 공격 1400, 수비력 1200인 약간 고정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전투에서 파괴되어 묘지로 보냈을 때 덱에서 공격력 1500 이하의 화염속성 몬스터를 자신 필드의 안면 공격 표시를 특수소환한다. 그 후 덱에서 셔플한다. UFO 터틀의 효과는 샤이니 엔젤이었나? 네, 걔랑 효과가 비슷합니다. 다만 샤이니 엔젤은 빛속성이지만 UFO 터틀은 이제 화염속성을 몬스터를 특수화시키는 게 가능하죠. 1500의 화염속성 공격, 네, 몬스터장을 네, 필드에서 공격 표시를 특수화시키는데 UFO 터틀 3장 활동시켜놓고 그 다음에 막판에 나오는 화염속성이 뭐가 좋은 게더라. 네, 그렇게 소환시켜가지고 이제 총 4턴 만에 또 나오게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요즘은 UFO 터틀을 넣는 사람이 별로 없죠? 네, 요즘 들어간 데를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이제 제약이 약간 공격 표시 때가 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효과가 파괴되는 거면 이제 엄청난 사기지만 그냥 공격 표시 때만 파괴되면서 이제 안면 공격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뭐랄까 썩 좋다고는 살짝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런 카드였고요. 그 다음 카드는 결전융합 파이널 퓨전 함정 카드고요. 네, 그냥 함정 카드입니다. 예, 지금 여기 있는 게 얘는 잘 모르는, 얘는 사이버 드래곤이 딱 알겠어요 보면. 근데 얘가 글쎄요, 뭔 카드지? 사이버 그 갠가? 네, 어쨌든 그런 카드인데요. 자신 필드의 융합 몬스터가 상대 필드의 융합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할 battle phase 시에 그 융합 몬스터의 두 장을 대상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공격을 무효로 하고 양측 플레이어는 그 융합 몬스터 두 장을 공격력 합계만큼 데미지를 받는다. 결전융합 파이널 퓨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 뭐더라? 그러니까 주다이가 썼던 카드였던 걸 기억해요. 그러니까 주다이가 이제 막판에 카이바였, 아니야, 카이바 아니야. <laughs> 카이바 아니야. 그 시대에 카이바가 없었어. <laughs> 아니, 있을 수는 있었겠지만 <laughs> 페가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그 사이버 드래곤 쓰는 애 있었잖아요. 걔가 이제 누구야? 아, 쟤 가벼운 거 생각한다. 그러니까 사이버 드래곤 쓰는 애 있었잖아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이름은 가볍게 생각하고요. 걔랑 이제 뜨면서 공격력 점수 엄청 올리고 있다가 네, 막판에 뭐더라 주다이가 써가지고 그걸로 무승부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아마 썼던 게 저게 파이널 퓨전일 거예요. 네, 그런 카드였고요. 떠로! 안 돼! 효과가 길어! <laughs> 자동기기 수위 313, 네, 313. 옆에도 313입니다. 네, 313을 읽은 거 아니에요. 땅속성의 레벨 4. 네, 기계적 튜너 몬스터, 공격 600, 수력 1800의 몬스터입니다. 근데 자동기계 특이한 이유가, 네, 약간 좀 이름이 특이한 게 313이 이거 곱하기예요. 3 곱하기 1은 3, 2 곱하기 2는 4, 그러니까 2, 4는 아가씨고 뭐 그렇게 되면은 외우기 좀 쉽다는 거. 어쨌든 이 카드는 공격 가능한 경우에선 공격해야 한다. 즉 공격 표시 때 무조건 공격해야 합니다. 필드의 안면 표시 존재는 이 카드가 공격 대상이 되었을 때 이 카드의 표시 형식을 변경한다. 이 카드의 전투에서 자신이 전투 데미지를 받았을 때 자신 필드의 안면 표시 존재는 자동기계가 이름 붙은 모든 몬스터의 공격과 수비력의 end phase까지 800포인트 올린다. 또한 이 카드는 필드의 안면 공격 표시로 존재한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 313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더라 레벨 4 튜너여가지고 네, 그거 튜너용으로 이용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자동기계도 이제 많이 네, 좀 뜨면서 봤던 걸로 기억하는 거는 313을 이제 안 넣는 축도 이제 많이 볼 수 있는, 네, 보는 경우도 좀 있고요. 아니, 넣는 경우도 많지만 313을 안 넣는 경우도 있고, 가끔 이제 넣으면 이제 무조건 그러니까 레벨 8 하기가 쉬우니까 네, 넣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313을 이제 효과를 쓰는 경우는 무조건 거의 싱크로를 하기 때문에 거의 313 묘지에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네, 효과를 쓰는 걸 잘 못 봤는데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도로우! 도블파스는 제가 소개를 했을 텐데 네, 그냥 한번 저도 소개해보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현재 카드는 이제 무조건 복주머니 한 장만 넣기 때문에 네, 소개를 아마 안 했을 겁니다. 네, 안 했을 거라는 걸 믿죠. <laughs> 상대 몬스터가 자신 필드에 안면 공격 표시 몬스터에게 공격 선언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공격 대상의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 상대에게 주고 그 상대 몬스터에게 공격을 자신에게 직접 공격한다. 자신 몬스터는 다음 자신 턴에 직접 공격할 수 있다.
도블 파생 효과가 약간 좀 웃김, 네, 그러니까 너무 복잡해요. 그게 상대 몬스터가 이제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그러니까 데미지를 주고, 그다음에 저도 상대 몬스터는 공격하고, 그 공격 때 이제 또 직접 공격할 수 있다는 건데, 그 직접 공격할 수 있는 몬스터가 상대에서 파괴되면 그 몬스터 직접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도블 파생이 약간 그런 면에서 약간 좀 문제가 좀 많다고나 할까 해가지고 저는 넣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 카드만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게 하고요. 드로우! 드래그니티, 네, 파르티잔이랑 이제 드래그니티 몬스터입니다. <clears throat> 풍속성의 레벨 2, 드래곤족 튜너 몬스터, 공격력 1200, 수비력 800의 몬스터인데요. 이 카드가 일반 소환을 성공했을 때 패에서 드래그니티의 이름 붙은 비행기 수정 몬스터를 특수소환하고 <laughs> 이 카드 장착카드로 취급하여 장착할 수 있다. 이 카드가 장착과에 의해서 장착카드로 취급하여 장착됐을 경우 장착 몬스터를 튜너로 취급한다. 응? 효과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그러니까 이제 장착 몬스터가 튜너 몬스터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레벨 좀 높은 몬스터가 튜너 몬스터가 되면 그 튜너 몬스터가 굳이 이제 레벨 낮은 그거 일반 몬스터를 싱크로하기 매우 편하다는 거겠죠. 근데 보통은 잘 효과를 안 쓰죠. <laughs> 그 전용 콤보가 있지 않습니까? 아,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 뜬지 오래돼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세 장 더 소개해야죠. 드로우! 드래그니티가 은근 나오네. 드래그니티 코르세스카 풍속성의 레벨 1 드래곤족 튜너 몬스터 공격력 800 수비력 700인 몬스터입니다. 이 카드가 카드 효과에 의해서 장착 카드로 취급되어 장착되어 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장착 몬스터가 전투에 의해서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경우 자신 덱에서 장착 몬스터와 같은 종족 속성의 레벨 4 이하의 몬스터 한 장을 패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코르세스카는 이제 그냥 뭐더라 그냥 아드 보충용인데요. 그때 코르세스카를 제가 쓰는 걸 못 봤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laughs> 진짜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파르티나잔이랑 코르세스카는 이제 보통 버리는 용도라든가 아니면 이제 싱크로, 그냥 바로 싱크로 용도이기 때문에 얘네 고유 특성 효과를 쓰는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laughs> 이런 효과도 있다는 거 네, 알아주시면 좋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째. 아이고, 정원의 양 데미스가 나오셨네. 어두운 속성의 레벨 8 악마족 의식 효과 몬스터 공격 2400 수력 2002. 네, 옛날 카드인 거 바로 아시겠죠? End of the World에 의해서 의식선한다. 필드나 패에서 레벨의 합계가 8이 되도록 제물로 바쳐야 한다. 2000LP 지불하는 것으로 이 카드에 필드에 있는 카드를 전부 다 파괴시키는 종원의 왕 데미스가 옛날엔 필드 카드로 필드를 파괴시키는 걸로 정말 유명했습니다. 저도 이제 이걸 에이스 카드로 약간 그때 그러니까 이제 의식deck이 되는 옛날에 있었어요. 네. <laughs> 약간 좀 의식deck이 정말 의식만 집어넣었어요. <laughs> 그런 덱이 있었는데요. 종원의 데미스가 나오면 이제 필드를 클린시키기 때문에, 그러니까 2000LP만 지불하면 필드가 클린되기 때문에 네, 그렇게 나쁘지 않게 썼던 카드인데요. 근데 뭐더라, 근데 그 다음에 나왔던 게 뭐더라, <laughs> 그 카드 뭐지? 그러니까 저지먼트 드래곤이 나오는, 그러니까 저지먼트는 1000라이프만 지불하고 필드 클린하죠. 공격도 3000이어가지고 그래서 종원의 왕 데미스가 자연스럽게 묻혀졌지만 옛날 이름에도 네, 파괴의 신을 불렀던 네, 종원의 왕 데미스였습니다. 둘, 셋, 넷, 다, 여, 일곱, 8장째입니다. 허! 허! 복사가 됐어. 더러워. 아니, 또 복사됐어. <laughs> 자동기계 복사해서 안 썼는데. 더러우. 오, 임대 자동기계 창고. 통상마법 카드. 자신 필드에 암면 표시로 존재하는 자동기계 이름 붙은 몬스터를 선택하고 활동한다. 자신 덱에서 레벨 4 이하의 자동기계 이름 붙은 몬스터를 패놓고 상대 몬스터의 표시 형식을 변경한다. <laughs> 아이고, 발음하기 힘들어. 임대 자동기계 창고는 이제 224랑 엄청난 콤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필드에 224가 있으면, 그러니까 224 아가씨가 있으면, 그거 224 아가씨는 이제 필드에 손했을 때 한 번 더 통상 소환할 수 있는 게 가능한 몬스터입니다. 근데 224 수비 표시를 바꾸고 그 다음에 다시 레벨 4 이하의 몬스터를 가져오고 그 몬스터를 한번 또 소환시킨 다음에 싱크로하기 매우 편하기 때문에 224랑 임대 창고랑 임대기계 창고랑 이제 그 주술사처럼 이제 생긴 게 있어요. 지성마법 카드 중에서 약간 그러니까 나루토의 그 뭐더라, 그러니까 의식 소환하는 그거 뭐식이 있거든요. <laughs> 네, 그거랑 약간 비슷한 카드랑 이제 콤보하면 걔가 이제 표시식이 변경할 때 카운트 1을 싸고 임대기계 창고로 효과로, 그 다음에 또 표시, 그러니까 이 사람 또 싱크로해서 또 무령이 나오고 그걸 또 표시 무령도까지 효과로 이제 무령도까지 어쨌든 나와요. <laughs> 어디서 보면 무령도까지 나 있어요. 아주 죽을 맛이에요. 무령도 효과로 또 표시형식이 변경하면서 또 카운트 1에서 하면서 카드 2장을 돌하면서 이런 콤보가 있기 때문에 임대기계 창고는, 네, 임대 자동기계 창고는 네, 매우 중요한 카드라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그냥 표시형식만 변경하고 레벨 4 이하의 카드 한 장을 가져오니까 네, 그렇게 나쁘지 않은 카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네, 이렇게 해서 총 8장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복주머니를 이제 뭐더라, 예, 따로따로 따로 나누는 걸 뭐라고 하더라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씨, 이름을 몰라. 네, 그럼 네, 일단 나눠놨으니까 복주머니 30편부터 이제 좀 쉽게 쉽게 볼 수 있다는 거 좀 알아주시고요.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끝! <laughs> 아이고, 444메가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에이씨, 넘어가.